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사사기 1장 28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할렐루야. 오늘 말씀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의 응답을 누리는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사사기라는 성경책을 살펴보게 됩니다. 이 사사라는 단어가 우리에겐 좀 어색한데요. 사사는 재판관, 심판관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누구를 재판하고 심판하는가? 이방 민족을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러하지만 또 숨겨진 영적인 의미는 신앙이 변질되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고 또 재판하는 하나님을 대변하고 있는 지도자를 의미합니다. 11지파가 땅을 다 분배받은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은 중앙 집권적인 통치가 사라지고 각자 지파별로 개별 통치를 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치적인 힘도 약해지고 신앙적인 영향력도 저하되면서 오히려 이방 민족들에게 침략당하기까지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세워주심으로써 이스라엘 각 지파를 구원하시고 또한 이스라엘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부패했는지를 돌아보게끔 만드십니다. 오늘 1장은 사사가 바로 등장하진 않고요. 이 사사 시대 때 배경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과 2절에서는 여호수아가 죽었음을 알리면서 이제는 후계자 구도가 없이 각 지파별로 각계전투를 하면서 하나님께 우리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러한 불안한 모습으로 질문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처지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주님은 수십 번도 더 말씀해 주셨던 그 말씀을 또 해주시죠. 2절에 보니까 유다부터 올라가라. 내가 그 땅을 너의 손에 이미 넘겨주었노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렇게 유다 족속이 먼저 움직이게 됩니다. 3절부터 20절까지는 갈렙이 이끄는 그 유다 족속과 또 연합을 이룬 시므온 지파가 이스라엘 남쪽 이방 족속들을 물리쳐 이겨내고 또 쫓아버리는 그러한 내용이 등장해요. 그러나 19절을 보시면 철병거가 있는 골짜기 주민들, 즉 블레셋 족속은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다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유대 족속과 시므온 족속은 너무 힘든 전투는 그냥 적당히 피하고 그냥 못 이기는 척 뒤돌아 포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21절은 베냐민 지파가 예루살렘 지역에 거주하던 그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22절부터 26절까지는 요셉의 가문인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베델의 원주민 중에서 그 한 명의 도움으로 성 입구로 들어가는 길을 알아내서 이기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 입구라고 하는 것은 정말 성의 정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비밀 통로를 의미합니다. 마치 여호수아 2장에서 정탐꾼들이 여리고성에 숨어들었을 때에 기생 라합을 만났던 사건을 오마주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내용입니다. 27절부터 36절까지는 유다, 시므온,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다른 지파들이 이 가나안 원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들과 적당히 그냥 섞여 살면서 그들에게 힘든 노역을 시키며 종처럼 부리고 살았음을 소개합니다. 참고로 잇사갈 지파 내용은 아예 소개되지 않고 있고요. 또한 비굴한 내용도 하나 나오는데 이 34절을 보시면 단 지파는 오히려 가나안 원주민 아모리 족속에게 밀려나서 산 위로 도피한 이후에 내려오지 못했다. 이런 내용도 언급합니다. 즉 싸움에서 지는 경우도 빈번했다라고 하는 것을 또 알리고 있는 것이죠. 전체적으로 볼 때 이 뭔가 전쟁을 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정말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결단으로 전쟁을 했다기보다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뭐 그렇게까지 죽자고 싸울 필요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며 그냥 쉽게 정복할 수 있는 곳은 정복하고 그 외의 지역은 그냥 이방 민족들과 협약을 맺고 전쟁을 끝내려고 하는 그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사사기 1장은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에 지도력을 이어갈 리더를 세우지 못했음을 알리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 각 지파별로 찢어져서 그들의 신앙도 의지도 믿음도 다 흩어져 버려 방황하다가 결국 세상과 타협을 선택함으로 끝내 가나안 정복을 실패했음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다음 장 2장 1, 2절을 보니까 곧바로 가나안 원주민들과 이 협약을 맺더라고요. 이렇게 왜 출애굽 2세대들은 가나안 정복에 실패한 것일까요? 그 이유를 묵상해 볼 때 가장 먼저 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즉 남의 일로 느껴졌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어려서부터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 듣기는 들었는데 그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아닌 거예요. 모세를 통해 출애굽 2세대들은 신명기 7장 2절의 말씀을 들었어요. 7장 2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의 죄에 대한 그 심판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대행하도록 맡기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뜻을 대행하는 사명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기 위해 이 불쌍히 여김 없이 긍휼함 없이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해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자 나의 사명이니까요. 그런데 출애굽 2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뜻은 달랐어요. 에이, 그건 1세대들의 사명이지 왜 2세대인 우리에게 그걸 떠넘깁니까? 그리고 진멸하라고 하는 건 좀 윤리적으로 너무한 거 아닌가요? 우리는 그냥 이곳에서 적당히 평화롭게 웃으면서 좋은 게 좋다고 이렇게 지내고 싶어요. 우리는 그렇게 치열하게 죽이면서 살고 싶지 않고 그냥 아름답게 살고 싶어요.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전쟁에 임하는 그 태도가 소극적일 수밖에 없었고 몸을 사릴 수밖에 없어요. 내 판단에 이 정도면 나 먹고 살기에 충분하고 힘든 일을 대신해줄 노예 같은 사람들도 있으면 오히려 더 좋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적당히 싸우고 바로 협약을 맺는 작전을 세우게 되는 것이죠. 왜 이런 타협을 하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그리스도 예수의 뜻을 읽고 듣고 쓰며 또 기억합니다. 출애굽 2세대들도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많이 듣고 또 기억했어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은 그렇게 배웠던 그 하나님의 뜻, 그 예수님의 뜻이 내 안으로 들어와 정말 내 뜻이 되었는가를 내가 잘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뜻이 내 뜻이 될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주의 자녀가 되더라고요. 조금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주님의 뜻이 내 뜻이 되어야만 이 세상에서 나와 내 자손이 생명의 길, 사는 길, 영적으로 행복한 길을 걸어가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뜻 중에서 적당히 나에게 달콤하고 내가 할 수 있을 만한 것들만 취사 선택해서 하려 하고 나머지는 그냥 하는 척 하지만 실상은 그건 연기고 나 하고 싶은 대로 내 뜻대로 적당히 살아가도 괜찮겠지. 저렇게까지 빡빡하게 할 필요가 있겠어. 이렇게 합리화하며 살아가요. 저도 그렇게 빡빡하게 살고 싶지 않아서 그냥 그렇게 생각하곤 했었는데 오늘 사사기 1장에 보면 신앙적으로 적당한 삶, 빡빡하지 않은 삶의 그 결과는 타협이고 그 타협의 결과는 타락이더라고요. 그리고 좀 더 시간이 지나면 불행입니다.
사사기 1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나마 힘이 있었기 때문에 갑의 입장이 되어서 가나안 원주민들을 노예로 부리고 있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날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이 약해지면서 입장이 뒤바뀌어 이방인들에게 침략당하고 조공을 바쳐야 하고 노역을 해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신앙적인 타협은 나의 타락 이후에 삶의 불행으로 이어지는 순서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 매번 확인하게 됩니다. 시작은 그 작은 타협에서부터 이루어지더라고요. 우리가 아주 맛있는 과일을 딱 들어서 들춰봤는데 이 밑에 작은 썩은 점이 있다고 할 때 괜찮아, 적당히 이 정도는 썩을 수 있지, 어떻게 100% 완벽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 과일을 내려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작았던 썩은 점이 어느새 그 과일 전체를 다 잠식해서 아예 먹을 수 없는 것으로 만들지 않습니까? 믿음 생활 하시면서 조금 적당히 그냥 51대 49 정도로 신앙생활 하고 싶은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적당히 신앙생활 하고 있다라고 나는 믿지만 어느새 1대 99로 잠식되어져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1도요, 내가 잘해서 유지하고 있는 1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남겨져 있는 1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민족 보십시오. 적당히는 결국 실패합니다. 앞으로 사사기를 우리가 쭉 살펴볼 텐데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뜻을 적당히 믿으며 내 뜻대로 타협하고 합리화했던 그 결과가 어떤 모습으로 되돌아오는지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역시 내 삶 속에 하나님 솔직히 이 정도는 괜찮잖아요. 아유, 적당히 이건 좀 넘어가 주셔야죠. 라는 그 마음으로 이 나만의 합리화를 주장하는 그 타협점이 있다면 그 작은 점 때문에 내 신앙의 성장이 멈추고 영적인 깊이가 오히려 낮아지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큰 컵에 든 물일지라도 아주 적은 양의 잉크가 떨어질 때 그 컵 속의 물을 투명하다라고 표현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적당히가 아닌 최선으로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기 위해 기도하며 묻고 매달리며 찾는 주의 자녀 되실 때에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또한 기도의 응답을 통한 기쁨을 맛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신앙으로 오늘 하루도 타협 앞에서 넘어지지 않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